오! 미라클이구나. 네크로가 아니었네요. 미라클이었구나. 그림자 밟기? 를 안하네? 뭐야? 하나가 손에 더 있나봐요. 다음 턴에 동전 동전 미슬릴 마법막대. 좋은데?
음, 그래요.
그래, 손에 하나가 더 있는 게 아니면 말이 안 되긴 해.
음악에 몸을 맡기세요.
<laughs> 오, 이것도 설마 그림자 밟기를 안 해? 동전, 사기. 너무 괘씸한데? 근데 막을 방법이 없다. 어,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. 어, 다크베인도 나왔어요. 이거 그냥 동전 동전, 동전 동전 무기합시다. 다음 턴에 스컬지 물자 하면은 일단 한 번 다 줄일 수 있으니까. 동전, 로데브? 맘가? 어, 아, 로데브 나오면 안 되는데? 지금 뭔가 로데브를 찾고 싶어 하는 것 같거든? 로데브 맞으면 큰일 나요. 동전. 아, 안 된다. 맘가. 또 비밀 통로야? 낚시의 맛. 그림자 밟기. 같은 브레이킹. 로데브는 안 나오네, 다행히도.
음, 그래요. 음악에 몸을 맡기세요.
동전 뱅클? 아니, 뭔가 엄청나게 많이 뭘 하긴 하는데 그래도 약, 약해, 아직은. 약하긴 해.
빨리 선택해야 해.
그밥하고 다시 내나요? 다시 낼 필요는 없긴 하지.
음, 그래요.
다시 내네?
음악에 몸을 맡기세요.
와우. 어, 이러면 손에 있는 카드 다 날라갔는데? 원래 있던 카드 증발? <laughs> 모도, 악기수리원, 악기수리원 버리면 되겠다. 악기수리원 씨 잘 가시고요. 이거 한 다음에 모독합시다.
어? 아, 걱정하지 마.
나쁘지 않은데? 회복까지 낭낭하게.
카드가 너무 많아.
너 그거 다섯 장으로 이기게? 아니, 이 서로 운빨로 이길 생각밖에 안 하고 있어요, 서로. <laughs> 내가 할 말은 아니긴 한데. 일마나. 음, 아무것도 아니죠, 사실상. 이마나. 이것도 근데 별거 아니긴 해. 삼마나. 아무것도 없을 거 아니야. 사마나.
<laughs> 아무것도 안 합니다. <laughs> 아니, 너도 좀 운이 없구나. 다음 턴에 템신으로 싹 다 밀어버리죠, 그냥. 싸그리 밀어버리기.
넌 할 수 없어.
이거 근데 퍼져나가는 광기가 나와야지 그때부터 시작이거든요. 이거 안 나오면 의미가 없긴 해. 음, 음. 관광하러 오셨어. 오, 나왔다. 아, 근데 비용이 좀 아시-, 애매한데?
완벽한 관광하러 오셨어?
이게 퍼져나가는 광기 브란 다크베인 한 다음에 일 마나가 더 필요한데 칠 마나 필요하거든요, 총? 아니, 팔 마나? 얘 왜 이렇게 다 맛이 없냐? 아니, 이게 오 코스트 주문이야? <laughs> 육 마나 주문? 혈통 같은 거 있으면은 좀 그런데? 와!
데피아즈단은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.
잠시만요. 이건 좀 크지 않나? <laughs> 아, 이건 좀 그런데? 흠, 성기사께 좀 많아요, 게다가. 오, 모독. 모독은 지금 나쁘지 않을지도? 근데 모독도 남겨놔야 돼. 다음 턴을 위해서.
나 책 가져간다.
이러면? 일단 한번 때려는 볼까요? 아, 근데 성기사 비밀이 너무 많긴 한데?
관광 끝.
선보를 부여합니다. 지금 모독 쓰면은 일, 이, 삼, 사. 안 되네.
관광하러 오셨어? 새 거나 마찬가지라고.
그냥 때리지도 말죠. 넘겨. 다음 턴에 들어가자. 그냥 운만 좋으면 되는 거야. 정리하네. 자, 다음 턴에 퍼져나가는 광기, 브란, 다크베인, 모독. 칠 마나 주문. 자, 이 일 한 마리 소환합니다. 근데 그런 식으로 막 쓰다가 필드 정리되면 어떡하려고. 어? 감당 가능해? 안 때린 다음에 하는 거? 감당이 가능하네요. 아, 진짜 이거 트롤 할만한데? 아니, 해줘. 아! 괜찮아요?
빨리 생각해야 해.
딜이 되나 근데? 어? 두 개, 두 개면 되지. 두 개면 무조건 되죠. 영능을 공짜니까 한번 써볼까요? 롤. 자, 두 가자. 열세 방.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, 십. 한 번 더. 아닌가? 그냥 지금 이거 이거 한 다음에, 아, 지금 불안 다크베인 모독이 낫겠다.
면죄 의식을 시작하겠다.
그 다음에 나의 힐하고 이것도 내야 되나? 이것도 내는 게 맞나? 잠시만요. 얘네 네 마리 죽으면은 오십이 딜. 오십이 딜인데 얘까지 내면 좀 애매하네? 그냥 지금 갑시다. 안 끝났어? 이게 안 끝났다고? 아, 원래 안 끝나나? 아, 몰라. 그냥 끝나겠지 이러면은. 아, 아, 누가 죽었을까요 과연? 아, 이거 무승부 같은데 뭔가 느낌이? 안 끝났을 리가 없거든. 세 번째, 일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. 네 번째. 어? 아니다. 무승부 아니겠다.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, 십일, 십이, 십삼. 하나, 둘, 셋, 넷. 나이스, 내가 이겼다. <laughs> 이거거든. 캬. 와, 일로 살았어, 일로 살았어. 와.